코로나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청년들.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어, 좋은 일이 있는지 힘든 일이 있는지 우리는 아주 궁금합니다. 어, 목사님, 이렇게 우리가 오늘 여섯 번째 사연을 음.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요. 여섯 번째 사연도, 어, 우리, 어, 청년의 이야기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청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제약 속에 살고, 살아가는 요즘 다들 잘 지내시나요? 여러분의 안부가, 안부가 궁금하네요. 저는 며칠 전에 다니던 일을 그만두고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일상으로 온 지 삼, 사 일이 된 지금은 그동안 쉬지 못했기 때문에 휴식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힘들게 일할 때는 일상으로 돌아가면 진짜 하나님 생각만 하며 살아야지 라고 다짐하며 항상 찾았던 하나님을 지금은 편하다는 이유로 잊고 살고 있습니다. 일할 때는 아침마다 드리던 새벽 예배도 이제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나의 관-, 관계가 다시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목사님 알려주세요. 이렇게 사연 왔습니다.
아, 네. 제가 알려주고 싶네요. 그래서 이, 이 보면은 이 친구가 일을 했는 것 같아요. 그죠? 일을 하다가 한 삼, 사 일 쉬면서 또 평소에는 이제 쉬게 되면 일상에서 하나님을 더 많이 찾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막상 일을 쉬게 되니까 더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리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 같아요. 이 사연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뭔가 하면 우리가 일을 한다는 것은 어떤 규칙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내가 오늘 일찍 일어나야지, 또 일을 해야 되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는 모습. 이게 뭐냐면 그 계획이라 그럴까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 오늘 노는 날이야 그러면은 그냥 늦게 일어나고 또 약간 나태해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친구도 느낌에 그 쉼이, 쉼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약간 흐트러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어, 계획표를, 계획표, 시간표를 좀 짜서 또 하는 규칙적인 어떤 그 툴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한번 하나님을 찾아보면 어떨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주간에 어떤 청년이 이제 그, 그런 상담을 해왔는데 어떤 일을 하고 싶대. 그 봉사 일을 하고 싶은데 혼자 하려니까 금방 왜 이렇게 왜 생각했던 것도 아, 내가 누굴 도와줘야지 했는데 혼자 고민하니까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같은 경우 같아요. 그래서 혼자 고민하지 말고 어떤 뭐 그 그룹을 짓는다거나 해서 우리 함께 예배하자, 또 함께 경건 연습하자 하는 그런 걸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말씀을 하나 또 찾아놨지 말입니다.
음, 네. <laughs>
읽어, 읽어, 읽어줄게요. 신명기, 어, 신명기 사 장 칠 절 말씀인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이 참 와닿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 가까이 가, 가는 방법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여기서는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의 말처럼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 물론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어, 좀 이렇게 나태하지 않도록 계획을 세워서 좀 이렇게 짜임새 있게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던 기도, 예배 뭐 등등의 경건 생활을 하게 되면 멀어진 하나님과 관계가 조금 예, 가까워지리라 생각됩니다.
음. 맞아요. 이게 참 그런 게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고 하면서 편할 때는 그렇게 찾는 경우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
그래서 뭔가 이런 부분들이 되게 공감 가는데
음, 맞아요. 음, 음, 음,
어, 그래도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한 게 일할 때 아침마다 새벽 예배를 드렸다고, 뭐 영상으로 드렸겠지만 그게 참 대견하긴 대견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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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그런 목장 모임 그리고 그런 교제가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런 청년들, 우리가 저번에 읽었던 다섯 번째 사연의 그 청년도 마찬가지고 뭔가 우리가 그런 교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뭔지도 우리가 늘, 어, 늘 느낄 수 있는 건데 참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지난번 다섯 번째 사연과 이 사연 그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두 분 다 어쨌든 모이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고, 근데 그런 기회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다 보니까 어, 마음도 신앙도 약간 멀어짐을 느끼는 그런 경우 같아요. 그래서 그런 환경들만 조금 바꿔, 바꿔주면 어, 더 나은 어, 그런 어, 친밀함, 가까이함이 아마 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조금, 어, 이번 청년 같은 이야기는 교회 그런, 어, 대면 예배나 그런 목장 모임이 이런 게 조금씩 활발해지면은 어느 정도 회복이 좀 더 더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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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어쨌든 우리 여섯 번째 사연 친구는 우리 경건, 경건 계획표, 일상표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 시간에 내가 무엇을 하고, 또 이 시간에 예배하고, 이 시간에 뭐 교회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음, 하면은 또 빨리 이렇게 회복되는 아마 그, 그 은혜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그 계획표를 짤 때 뭔가 목사님이 팁을 하나 주신다면 뭐 기도는 언제 하는 게 좋고 뭐 말씀을 언제 읽는 게 좋고.
아, 네, 그, 아, 네, 그, 최근에 그, 어, 우리 청년들께 선물한 책이 있는데, 그, 그 책 제목이 왜 그 한 사람? 뭐 하나님이 찾으시는, 어, 그 한 사람 그대입니까? 뭐 그런 책이 있어요. 아주 얇은 책인데 거기 보면 그분이 선교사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는지 또 하나님께 어떻게 경건으로 연습하고 다가가는지를 참 쉽게 그분의 삶을 이렇게 소개해 놓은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세 시간이면 읽을 수 있는 책인데 어떤 그런 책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네, 그, 그 정도, 어, 할까요? 네.
그럼 이 여섯 번째 사연의 청년에게는 그 책을 선물로 하는 걸로 복 받았네요.
음. 아, 네, 하는 걸로. 오, 좋은데요. 네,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독후감을 나중에 내는 걸로.
음.
<laughs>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목사님이 요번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네, 기도할까요? 음, 음. 하나님, 또 우리 직장 생활 하다가 또 쉼 가운데 또 하나님을 찾고 싶었지만 달라진 환경 속에 또 생각했던 계획했던 그 경건의 일상이 되지 못한 것 때문에 또 마음 아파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또 은혜를 내려주셔서 또 쉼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또 하나님을 갈급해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계획 속에 일상 속에 매일매일 시간 내어 또 하나님을 만나며 성경 읽으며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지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친구가 또 힘들어하지 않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감사하는 귀한 믿음 생활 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아멘.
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여섯 번째 사연까지 읽게 되었는데요.
음.
어, 요번 여섯 번째 사연을 어, 보낸 청년에게는 목사님 말씀하신 그 책을 어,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근데 이게 다 익명으로 보냈는데 선물을 받은 사람은 목사님이 이제 그 책을 들고 다니면 아시겠죠? <laughs>
<laughs> 아니, 그 책 받은 친구가 몇 명 있어요. 우리 교회 청년들 가운데.
아,
대여섯 명 되니까 아마, 예, 모를 거예요.
네. 아, 잘, 잘 모르겠네요.
네, 모를 거예요.
네. 그래서 요번 사연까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사연 다 목사님이 어, 그 사연자가 누군지 다 모르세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여러분도 어, 안심하시고 안심, 안심이라고 해요.
안심?
네.
어, 제가 무서운, 무서운 사람 아닌데.
편하게 본인의 <laughs> 본인의 어, 그런 신앙적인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으시면은 익명으로 어, 메일이 이렇게 주소가 나가니까 여기 메일 주소로 어, 보내주시면은 우리 작가가 저기 앉아 있어요.
<laughs> 네. 음.
작가가 잘 정리해서 이렇게 목사님과 사연을 어, 읽고 그 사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인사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라.